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긴 어디죠?
여기 오늘부터 사전점검 시작하는 파크리스 현장에 와 있어요.
많이들 보고 싶어 하셨던
네, 그 중에서도 이제 view가 가장 좋은 매물 오늘 보여드리려고 여기는 97B 타입입니다.
타입은요? 네, 어서 보여주세요.
네. 네, 여기 지금 신발장 이렇게 있고요.
네.
밑에 이렇게 파여져서 이렇게 넣으실 수 있고, 여기 이제부터가 이제 옵션의 시작인데요.
봐주시는 거.
여기가 팬트리는 따로 이제 유상 옵션이었어요. 그래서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옵션이랑 문도 이렇게 달려져 있는 거고, 중문도 옵션으로 이렇게 하셨고요.
네. 네.
네, 오른쪽으로 가시면 작은 방들 배치되어 있고, 왼쪽으로 가시면 안방이랑 거실 view를 보실 수 있어요.
네. 네.
방부터 한번 보실게요.
네.
이제 방 가는 길에 지금 보시면 일단 여기 욕실, 공용 욕실이 이렇게 있고요.
커다란 욕실.
그리고 작은 방. 요 방이 가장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방에서도 view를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골프장 view, 완전 골프장 view로 한 홀을 완전히 보실 수 있어요.
5번.
<laughs>
아니, 거실도 아니고 작은 방에서.
네, 방마다 그리고 거실마다 view가 가장 좋은 지금 동호수예요.
네.
두 번째 방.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깊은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되어 있어요.
네.
이것도 옵션으로 하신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도 작은 방이라고는 하는데 방 크기가 엄청 커요.
네.
지금 여기 이제 사전 점검일이다 보니까 지금 사전 점검 업체도 같이 있어서 그거 좀 감안하고 봐주세요. 네, 여기 지금 이 방이 작은 방 치고 정말 거의 다른 아파트에서는 안방 정도의 크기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서는 양쪽으로 골프장 view가 다 보여요.
창이 이렇게 양쪽으로 있습니다.
네.
양쪽으로 있으니까 view가 엄청나네요.
네. 그쵸.
네.
그리고 방 크기가 진짜 저 이 방 너무 큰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심지어 안방도 아닙니다.
네, 안방이 아닌데 이렇게 크게 방이 되어져 있어요.
네.
그리고 방 3개가 이게 지금 B타입인데 이쪽 오른쪽 편에 몰려있고 화장실이 있으니까 약간 부부들과 자녀들이 조금 성인이라고 하시면 이렇게 분리된 느낌이 들어서 그런 걸 다양하게 좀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다시 아까 우리 복도를 거쳐서
자, 집이 왜 이렇게 크지? 한참 가야 되네.
이게 37평이라서 그래요. 복도를 거쳐서 여기 이제 저희가 시작했던 여기 현관이거든요.
현관.
네, 현관 바로 맞은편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팬트리 요것도 유상 옵션이었어요. 이 집은 옵션을 거의 다 해놓으셔가지고, 네, 이렇게 지금 되어져 있고,
네.
지금 보시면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 먼저.
네, 안방 먼저 볼게요. 네, 안방 보시면 이렇게 이제 넓은 안방, 안방에서도 여기 보시면 view가 이제 숲속 view입니다.
우와.
그리고 여기 대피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대피 공간, 그 다음에 실외기실 같이 있고.
네. 지금 여기 시스템 에어컨 6대 들어가 있어서 실외기가 엄청 크네요.
네. 그러네요.
네.
근데 보통 다른 데는 두 대로 올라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실외기가.
네. 그리고 이제 여기가 파우더 룸이랑 드레스룸 쪽입니다. 여기 보시면 드레스룸도 아주 커요.
우와. 이게 타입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여기는 이제 97B 타입.
97B 타입.
네. 그리고 여기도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건데요. 여기를 이렇게 서랍형으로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신 거예요.
맞네요. 네.
그리고 안방 화장실 보시면 여기 샤워부스, 화장실은 다 거의 비슷해요. 생긴 거랑 이런 것들이.
네.
근데 타일이 요즘에 이제 좋아하시는 모던한 그런 타일이에요.
드디어.
네, 드디어 궁금해하시는 거실 조망 한번 보실게요. 안방에서 나오시면 이렇게 주방이랑 거실이 마주보고 있어요. 주방에도 지금 보면 빌트인 냉장고, 김치 냉장고 옵션으로 이거 다 선택하셔서 하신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방 들어오시면 이렇게 꺾여서 주방 설거지 view 한번 보셔요.
아니, 세상에나 설거지 view가 무슨 골프장이 이게 웬일이야.
그냥 골프장. <laughs> 그리고 지금 이제 요런 수전 같은 것도 지금 이제 25년도 입주다 보니까 확실히 세련됐. 아, 전문 영화예요? 전문 영화야.
그 다음에 엄청난
<laughs> 그리고 수전이 엄청 깊고 넓어요.
사각불. 아, 정말.
네. <laughs> 그리고 이쪽 세탁실이 있습니다.
다음 세탁실.
네.
세탁실이 입구까지도 이렇게 있어요.
네. 네, 세탁실 이렇게 있어서, 네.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탁실에서도 이렇게 환기하실 수 있도록, 여기 세탁실이 건조기 같은 거 쓰면 곰팡이 생기기 좋은데, 쉬운데, 이제 여기다가 환기하실 수 있도록 창문 되어져 있고, 여기 식세기 옵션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네.
대망의
방에 거실 view 한번 보실게요. 여기서 이렇게 view 보시면, 아트 월 타일도 <laughs> 네.
아트월 타일 그죠? 고급스럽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여기에서도 보시면 view 한번 보세요. 지금 나와 있는 집들 중에 view 제일 좋은 세대예요.
끝내주네요.
네. 지금 골프장 카트 내려가네요. <laughs> 그리고 네, 반대쪽 창도 한번 보시면, 네.
그리고 이쪽에도 창이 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네요.
네, 맞아요. 지금 여기 파크리스 아시다시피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입주 3년 유예기간으로 전세랑 월세 맞추실 수 있고요. 지금같이 view 좋고 옵션 좋고 동호수 좋은 매물들은 또 금방 나가니까 이제 구하시는 분들 연락 주세요.
네.
네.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최첨단 무선 거리 측정기.
<laughs> 이거 상가, 네.
이게 뭐냐면 지금 이제 새로 입주하시는 분들 또 나중에 궁금해 하실까봐 저희가 이걸 준비를 했는데요. 방마다 저희가 사이즈를 측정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가구 배치나 이런 거 하실 때 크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준비를
여기는 지금 안방이고요. 안방 가로 길이 한번 재볼게요.
네.
지금 4.707. 네, 4.07이고요. 넓은 안방이죠. 확실히 97 타입은 달라요. <laughs> 그리고 세로 길이 볼게요.
네.
3.64입니다.
6, 4.
두 번째 방, 요 방이 가장 작은 방이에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작은 방의 세로 길이 먼저 볼게요.
네.
3.60입니다.
3.60.
네.
네.
그리고 이제 가로 길이 볼게요. 2.42입니다. 42.
2.42.
네. 그리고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아까 보셨을 때, 여기 붙박이장이 있는, <laughs> 네, 붙박이장이 있는 것이고, 가로 길이부터 볼게요.
붙박이장이에요. 네, 가로 길이
3.02입니다.
3.02.
네, 그리고 붙박이장까지의 거리를 볼게요.
그리고 붙박이 장까지. 그렇죠.
2.99입니다. 네.
2.99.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저희가 굉장히 또 궁금해하는,
가장 큰 방. 네. 저희가 이게 그냥 크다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거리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아, 그러니까 이거 그냥 크다라고 얘기를 하면 인지를 못해요.
네. 여기는 4.92입니다.
4.92요?
보신 적 있으세요? 이렇게 큰 방.
아니, 안 봤어요.
<laughs> 네, 맞아요.
없어요. 네.
이렇게 길고, 그 다음에 가로폭 보시면 3.05입니다. 네.
3.05. 네, 요렇게 저희가 이제 사이즈를 재봤는데요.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사이즈를 잘 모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저희 현재 있는 기존 아파트들은 저희들이 치수 재놓은 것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여기는 지금 그런 데이터가 없다 보니까 좀 더 세세하게 안내드리고자 준비해 봤습니다.
맞아요. 네.
<laughs>
다음 영상에도 저희가 측정을 해서 공개를 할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네. 네, 다른 타입으로 또 뵐게요.
네, 구독과 좋아요 놓치지 말고 눌러주세요.
네. 네, 구하시는 분들 많이 연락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지금 엘리베이터 이렇게 보시면은 엘리베이터 요 동 같은 경우에는 1호, 2호, 3호가 같은 층에 있어요. 3개의 호실이 있어요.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2대가 되어져 있어서 최고층 18층까지 있고 엘리베이터 2개니까 확실히 이용하시기 더 편하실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 각 세대가
네. 이렇게 다 맞아요. 출입문이 다 멀리 멀리 떨어져 있어서.
네, 멀리 멀리 이렇게 있죠.